자, F45번 문제 풀어볼게요. 자, F45번에 보면요. 그림은 세 도시 ABC를 잇는 직선도를 나타낸 것이다. A가 120도고요. 그 다음에 AB가 15km, AC가 20km라고 돼 있어요. 그때 BC 사이를 3대4로 내분한 점 D에 도서관을 세울 때 AD의 길이가 몇 킬로냐 이렇게 물어봤어요. 자, 그럼 나가 궁금한 거는 AD의 길이가 궁금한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여러분이 하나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. 그게 바로 뭐냐면은 각의 이등분선의 정의예요. 각의 이등분선의 정리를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돼요. 각의 이등분선의 정리라는 거는요. 일단 각의 이등분선이 뭐냐면 이렇게 어떤 각을 이등분하는 이런 빨간 선, 요 선을, 요 가운데 선 있잖아요. 요 선을 각의 이등분선이다 라고 얘기합니다. 각을 이등분하니까. 자, 여기가 이제 AB고 요 길이가 이제 CD라고 치면은 여기서 이제 무슨 비율이 성립을 하냐면 A 대 B는 C 대 D다라는 비율이 성립을 해요. 자, 요거 지붕 모양이 위쪽 비율은 요 아래쪽 비율이랑 똑같다라는 이제 이게 성립을 합니다. 여기 중2 땐가 아마 배울 거예요. 네, 요거 이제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이제 문제를 풀 수 있는 겁니다. 모르시면 정리 잘 해두시고, BC가 지금 몇 대 몇으로 내분됐냐면은 BC가 3대 4로 내분이 된댔으니까 얘가 3대 4로 내분이 되는 상황인데 보시면은 지금 여기 15, 20, 3대 4죠. 그리고 이 밑에 뭐랑 뭐 3K랑 4K도 3대 4니까 지금 이 선이 각의 이등분선인 걸 알 수가 있고, 따라서 여러분이 뭐를 여기 60도, 여기도 몇 도? 60도라는 걸 여러분이 알아차릴 수 있어야 돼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 문제는 이제 접근을 어떻게 하냐면은 사실은 이 문제는 이제 굉장히 많은 문제집에 써 있는 문제인데, 자, 제가 뭐 쓰는지 보세요. 2분의 1에 15에 20에 사인 120도는 2분의 1에 15와 여기 가운데 길이 x라고 둘게요. 15x 사인 60도 더하기 2분의 1에 20x 사인 60도. 제가 뭐 하는지 알겠죠? 그죠? 자, 어떻게 삼각형 지금 주황색 삼각형, 요 주황색 삼각형과 그 다음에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 합이 큰 삼각형의 넓이와 같다라고 이제 해서 문제를 지금 해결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걸 풀면 되는데 공통 부분이 양변에 2분의 1 공통이니까 다 날리고요. 그 다음 사인 120도랑 사인 60도 다 똑같은 거 알고 있죠? 날려요. 그럼 어떻게 된다? 300은 15x 더하기 20x, 즉 35x가 300이 나와요. 따라서 그러면은 x는 35분의 300이 되는데, 그럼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5로 나눠주면은 위에는 60, 밑에는 7이 돼서 7분의 60이 길이가 된다. 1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다음 문제 볼게요.